자, 이번에는 저번 영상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스테이지 들어가자. 어, 여기서 그게 그 뭐야, 파이어가 나오는 것 같은데? 네 개인 거 보니까 여기서 나오는 거. 어, 맞네. 이 돌산. 근데 어, 잠깐만. 이 돌산 하니까 생각난 건데, 그러면 그 숨겨진 방도 있나? 여기 숨겨진 방 있거든요. 어, 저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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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렇지. 와, 이거 놓치면 안 돼. 이거 놓치면 큰일 나. 손해야. 썰어버려. 썰어 썰어 썰어. 아야, 여기 있나? 방이. 여기 한 몇 초 기다리면, 이 정도 기다리면 원래 여기 나왔거든요. 오, 나왔다. 오! 오, 숨겨진 방. 여기 체험판도 이거 있었거든요. 오, 숨겨진 방. 오, 오, 뭐야? 뭐 이리 능력이 많아? 윙! 오, 윙! 윙 오랜만이다. 파이터는 받고, 이건 뭐야? 해머! 야, 해머도 오랜만이다. 아닌가? 이건 뭐야? 아머, <gasps> 아머? 야, 아머 가자, 아머. 야, 아머 간지난다. 아머 가자. 야, 이게 새로, 새로, 새로운 능력. 야, 빠른데? 오, 사탕! 무적 사탕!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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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거 겁나 빨라. 띠디디디디. 거의 메타나이트급인데, 나는 거? 띠디디디. 띠디디디디. 띠디디디디디디디. 아, 근데 여기 그거 없나? 톱니? 이거 하나 놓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오! 야! 오, 야, 멋있다? 멋있는데? 오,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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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산. 우산 같은 거. 아예. 오, 맞아, 맞아. 이런 거 있었어.
위에 보호해주는 거. 자, 하나 더. 이건 새 거로. 대포 막아줄걸요, 이것도? 이게, 어, 여기 있다. 버리자. 오케이, 두 번째인가? 오케이, 됐어. 좋아. 이제 그 dragon, dragon fire 나와야지. 맞아, 여기다. 아, 아머. 아머, 미안한데 너는 이제 빠져줘야겠어. 안 돼, 이거. 오, 야, 지뢰. 오, 드래곤 스톰. 아, 맞아. Dragon fire가 아니고 dragon storm이야. 빙. 와. 야, 이건 다시 봐도 멋있어, 진짜. 아, 지져, 그냥. 지져버려. 나무 뿌리도 지져버려, 그냥. 다 지져. 어? 아이, 뭐야, 못 맞췄다. 알아. 아, 풀떼기가 어디서, 어, 예, 아, 아니다. 근데 저거, 뭐야, 저, 저 활 먹으면 뭐 능력 주는 거 아닌가? 이렇게, 날파리도 없애버려, 그냥. 이렇게, 한 마리 더. 어, 뭐야. 어, 이거 뭐냐? 뭔 티켓같이 생겼는데? 오, 야, 세계수, 세계수 지져. 지져놔, 그냥. 나는, 어? 오. 들어가자. 이제 여기서 보스 잡으면 이제 저거 톱니 두 개 줄 거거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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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 삼켜. 뱉어. 아야, 뒤로 뱉으려 그랬는데. 아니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겁나 빨리 가. 좋았어. 뱉어. 뱉어. 뱉어, 뱉어. 삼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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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삼켜. 와우. 야, 겁나 크네. 좋았어. 들어가자. 이제 보스. 그 스피어.
스파크 가볼까? 그래, 스파크. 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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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뻥! 오야, 딜보도. 충전, 충전, 충전. 어, 아이, 잘못했다. 충전. 뻥! 어어어어어, 어, 뻥! 야, 핵폭탄인데, 그냥? 딜이? 컴피, 아, 컴플리트. 야, 얘, 얘 엄청 세네? 이거 충전시키기가 좀 그래서 그렇지. 충전 한번 시키면 세네. 보자. 어, 클리어. 땡. 일 등 가자, 일 등. 아, 씨. 아, 일 등 안 됐다. 와, 근데 스파크 이렇게 센지 몰랐네. 너무 세네, 이거. 말이 안 되게 세는데? 오, 보스다, 드디어. 띠, 고잉, 오, 야. 오케이, 레벨 일 컴플리트. 좋았어. 가자. 여기서 이제 부품 하나 모으는 거지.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아니야, 난 스파크 그대로 갈래. 스파크 너무 너무 세. 얘 엄청 사기야. 전기로 태워버려. 어, 넘어졌다. 이건 넘기고. 아, 충전. 충전 완료. 와, 충전 완료. 맞고. 좋아. 충전 그냥. 아야. 아, 아이 모르겠다. 찌지지지지지지지지자 피카츄 지지지. 어, 전기지. 오, 야, 얘 화났어. 좋아. 야, 니가 화나봤자 뭐하냐. 어? 빨아들이는 거밖에 할 줄 모르지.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야 오, 어, 내 능력, 내 능력. 아, 어, 야, 먹혔어. 아, 진짜 이 나무 진짜. 어우 씨. 어우. 근데 스, 어, 스파크로 이 정도면 선전했다. 나름. 띵띵. 좋아. 좋아. 이제 드디어 레벨 이로 가는구만. 어, 맞아. 내가 모아왔어. 깼다, 던져. 띵. 오, 오. 체험판엔 없었던 거. 오, 다시 돌아왔어. 부품이. 배의 부품이 이게 어디냐? 아, 돛이네, 돛. 음, 맞아. 배 운전하려면 돛이 있어야지. 잘했다, 커비야. 야, 내가 찾아왔어. 예, 잘했어, 커비. 음, 노아의 돛. 좋아. 어, 맞아. 모으고 있어, 그거. 어, 여, 아, 여러 가지 그게 생기는구나. 음, 능력도 생기고, 능력 챌린지도 생기고. 열세 개. 알았어. 오, 뭐야. 오, 저 열렸구나. 근데 난 저거는 일단 관심 없고, 그럼 이제 새로운 데 열리나? 띵. 오, 오, 사막이다, 이번에. 오, 이, 아이, 건포도 유적지? 건포도야, 이름이? 아이, 오케이. 자, 여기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